안녕하세요. 골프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. 오늘은 지난주에 있었던 PGA 챔피언십에 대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코린 모리카와 정말 대단한 선수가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. 29번 대회에 출전을 해서 두 번의 PGA 투어 우승과 한 번의 메이저 대회를 우승했다라는 기록은 정말 엄청난 기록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세계의 남자 선수들의 그 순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그 결과를 만들어낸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모리카와는 지난 주말 페블비치의 TPC 하딩파크에서 열린 PGA 챔피언십 남자 메이저 대회 우승을 하면서 아주 놀라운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는데요. 마지막 날과 토요일 날 이틀간 129타를 쳤습니다. 그러니까 파7니까 27에 14, 140에 11타, 11언더타를 친 그런 그 선수가 됐는데, 마지막 날인 일요일 대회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pressure 같은 거를 느끼지 못하면서도 6언더 64타. 그러니까 PGA 챔피언십 대회 역사상의 가장 그 낮은 최종 라운드에서 가장 낮은 기록을 수립한 선수가 됐습니다. 물론 1995년 PGA 챔피언십에서도 스티브 엘킨톤이 64타를 쳐서 타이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모리카와가 기록한 기록은 이외에도 많습니다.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 PGA 챔피언십에서 세 번째로 나이가 어린 우승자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로리 맥클로이와 잭 니클라우스에 이어서 세 번째로 젊은 선수가 그 PGA 챔피언십에 우승한 선수가 되었고요. 특히 그 모리카와는 29번밖에는 PGA 대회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작년인 2019년도에 프로턴을 했었으니까 29번 대회에 참가를 해서 세 번째 투어 우승이면서도 첫 번째 메이저를 우승을 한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 타이거 우즈만 해도 29번째 PGA 투어 대회인 1997년 마스터스 대회에서 첫 번째 메이저 대회를 우승했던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그 뛰어난 그런 선수인지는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코린 모리카와의 그 장점은 페어웨이를 잘 지켰다, 그런 그 통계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약 한 50%가 넘는 그런 그 페어웨이 적중률을 가졌는데, 그러니까 페어웨이에다가 볼을 친 것이 56개인데 그 중에서 39개의 페어웨이 정확도를 그런 그 기록을 수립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우승에 대한 원인이 되었다라고 그 많은 그 비평가들은 얘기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지금 그 페어웨이가 TPC 하딩파크 같은 경우는 바람도 많이 불고 그 페블비치라는 그 특성상 페어웨이도 좁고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승을 하게 됐는데, 보통 그 메이저 대회에서 페어웨이를 잘 지킨 선수가 우승을 한 경우는 이번 그 모리카와의 경우도 있지만 루이스 오스젠이라는 선수가 오픈 챔피언십에서, 그리고 2008년 트리버 이멜만이 메스터스에서, 타이거 우즈가 2006년에 오픈 챔피언십에서 그렇게 그 페어웨이를 잘 지켜서 우승한 그런 기록적인 기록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픈 챔피언십 같은 경우는 2003년 이후부터 그런 그 기록이 수립이 됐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최고의 그 퍼팅을 그 기록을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그 모리카와 같은 경우는 UC 버클리, 그러니까 페블비치와 아주 가까운 대학을 다니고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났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많은 팬들이, 그리고 그 학교 다닐 때부터 같이 친하게 지내면서 골프를 쳤던 그런 많은 선수들이 그 응원을 했던 그런 그 선수입니다. 물론 뭐 아버지는 일본 사람인 거는 틀림이 없지만 어차피 미국은 melting pot으로 많은 이민자들로 주축이 돼서 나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부모의 그 국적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이 국적을 취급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린 그 같은 경우에 그 우승은 미국 선수가 PGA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상당히 그 반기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코린이 지금 우승한 나이가 23살 6개월 3일의 나이입니다. 그러니까 세계 2차 대전 이후에 맥클로이와 잭 니클라우스가 우승했던 그런 그 세 번째로 어린 그 나이에 우승을 했고요. 그리고 주말 라운드에서 129타, 토요일과 일요일 날 65타와 64타로 11언더파를 쳤다라는 것, 그런 것들도 가장 낮은 36홀 기록으로 남았고, 그리고 그 정말 그 놀라운 일은 PGA 투어에 입문한 작년부터 올해까지 29개 대회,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많이 캔슬되고 그런 상황에서 29개 대회에 참가를 해서 3번을 우승하는 그런 그 결론을 냈다라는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. 작년에 첫 번째 우승은 콜린이 2019년 바라쿠다 챔피언십, 그러니까 레이크 타호가 있고 네바다주 리노가 있는 그 골프장에서 열린 대회. 그 대회는 원래 그 메이저 대회나 아니면 그 WGC 그런 invitational이 있어서 주요 선수들이 다 빠지는 그런 대회입니다. 그래서 PGA 투어의 약간 그 중하위권 선수들에게 우승을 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되는 대회인데, 그때 코린 모리카와가 우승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 들어서 워크데이 차리티 오픈에서 우승을 하고 바로 이어서 PGA 챔피언십에 우승을 한 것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대학 다니면서도 월커컵 그 미국 팀 대표로, 그리고 2017년과 18년에 아놀드 팔마컵 선수로, 그리고 2018년에는 아이젠하워 트로피를 수상한 그런 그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 그러니까 이 코린 모리카와 같은 경우는 앞으로 그 차세대 PGA 투어를 리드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선수로 기록될 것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. 제가 PGA 챔피언십을 18년 동안 현장에서 취재를 했는데 올해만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미디어들도 입장이 제한됐었습니다. TV 그 크루들만 그 취재를 하고 아니면 PGA 투어 관계자들만 그 취재를 했기 때문에 저희 그 모든 다른 그 미디어들은 인터넷 그 비주얼 그 줌을 통해서 웹비너로 통해서 인터뷰를 하고 모든 자료를 공급받았는데 참가하지 못한 것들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그 놀라운 그 대회가 마무리가 잘 돼서 반가웠고요. 마침 같은 날에 대회가 개막된 마라톤 클래식 lpga 대회에서 드라이브 그 첫 번째 우승을 했던 다니엘 강 선수가 연속 2주째 우승을 했다라는 소식도 함께 그 전할 수 있어서 상당히 반가웠습니다. 이제야말로 PGA, lpga 대회가 조금씩 그 붐을 일으키면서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는 듯해서 상당히 감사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좋은 그 8월 지나시고요. 한국에는 장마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텐데 비 피해 없으시도록 하시고 더위에 잘 이겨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제가 이 그 비디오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